안녕하세요. 달빛 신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이 자리에 함께하게 되어 정말 감사합니다. 벌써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달 십이월을 맞이하게 되었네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소중한 시간, 여러분께 좋은 기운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에 태어나신 양띠 여러분, 올해도 참 많은 일들이 있으셨죠. 때로는 힘들고 어려웠던 순간도 있었지만 여기까지 잘 견디고 오신 여러분 자신을 꼭 안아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제가 정성을 다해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천구백오십오 년 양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운세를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관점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은 을미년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사주의 년주에 을목과 미토를 가지고 계십니다. 을목은 음의 나무 기운으로 부드럽고 유연하며 포용력이 있는 성향을 나타냅니다. 미토는 계절로는 늦여름의 토 기운을 품고 있어 온화하고 인정이 많으신 특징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뱀띠의 해로 을목과 사화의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을사년의 사화는 여러분의 년주 미토와 만나 화토상생의 기운을 형성하고 있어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한 해를 보내고 계실 겁니다. 이제 십이월로 접어들면서 월주의 기운이 변화하게 됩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십구일까지는 정해월이 이어지고 십이월 이십일부터는 무자월로 전환됩니다. 정해월의 정화는 양의 불 기운으로 여러분의 을목을 따뜻하게 비춰주며 목화통명의 상생관계를 형성합니다. 해수는 북방의 수 기운으로 을목에게는 수생목의 생기를 주는 귀한 에너지입니다. 따라서 십이월 초중반까지는 화와 수의 조화로운 기운 속에서 따뜻하면서도 생명력 넘치는 시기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일 이후 무자월로 들어서면 무토와 자수의 기운이 흐르게 됩니다. 무토는 양의 흙 기운으로 여러분의 미토와 같은 토 기운이 만나 토토비화의 형태를 이룹니다. 자수는 겨울의 차가운 물 기운이지만 을목에게는 뿌리를 적셔주는 생명수와 같습니다. 다만 자미의 사명의 구조가 형성될 수 있어 감정적으로 다소 불안정하거나 대인관계에서 미묘한 긴장감이 생길 수 있으니 이 시기에는 신중한 언행과 여유로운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음양오행의 관점에서 을미년생 양띠분들은 목과 토의 기운을 타고나셨습니다. 십이월의 해수와 자수는 여러분에게 수생목의 생기를 불어넣어주지만 과도한 수기운은 토를 극하여 건강이나 재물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화 기운을 보충하여 수극화의 균형을 맞추고 화생토로 여러분의 본연의 기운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해월의 정화는 이런 면에서 매우 긍정적이며 무자월에는 의식적으로 따뜻하고 밝은 기운을 가까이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십이월의 전체적인 운세를 살펴보면 초중반은 비교적 순조롭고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집니다. 정화의 따뜻한 기운이 여러분을 감싸주며 대인관계도 원만하고 하시는 일에도 의욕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정이 오가며 마음이 풍요로워지는 때입니다. 하지만 십이월 하순으로 갈수록 무자월의 차가운 기운이 들어오면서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조금 지칠 수 있습니다. 연말에 바쁜 일정과 한 해를 마무리하는 부담감이 더해질 수 있으니 무리하지 마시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을 보면 십이월은 큰 재물의 출입보다는 안정적인 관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을목은 정해월의 정화를 만나 식신의 기운을 형성하는데 이는 조금씩 꾸준히 모으는 재물운을 의미합니다. 급하게 큰 수익을 바라기보다는 차근차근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연말 보너스나 정산 등으로 들어오는 재물은 충동적인 소비보다는 내년을 위한 계획에 맞춰 현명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무자월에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비상금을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운은 십이월 초반에는 양호한 편이나 중순 이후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해수와 자수의 차가운 기운이 강해지면서 특히 하체의 냉증이나 관절 부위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소화기 계통도 민감해질 수 있으니 찬 음식은 피하시고 따뜻한 차나 음식으로 몸을 보호하시길 바랍니다. 을목의 특성상 간과 담 계통도 신경 쓰셔야 하는데 연말에 모임이 잦아지면서 음주나 과식을 하기 쉬우니 절제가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시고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기혈순환을 도와주시면 좋습니다. 대인관계운은 전반적으로 원만한 편입니다. 을목의 유연한 성정과 미토의 포용력이 주변 사람들에게 편안함을 주기 때문입니다. 정해월에는 특히 소통이 활발해지고 오랜 인연들과 다시 연락이 닿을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연말 모임이나 송년회 자리에서 뜻밖의 귀인을 만날 수도 있으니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시길 권합니다.
다만 무자월 이후에는 사명의 기운으로 작은 오해나 감정 소모가 있을 수 있으니 대화할 때 한 번 더 생각하고 말씀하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특히 가족 관계에서 세대 간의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는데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으로 접근하시면 무난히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십이월의 기운띠와 상극띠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명리학에서 띠의 궁합은 지지의 상생상극 관계로 풀이합니다. 여러분의 미토와 조화를 이루는 띠와 함께하면 운이 상승하고 반대로 충국을 이루는 띠와는 조심해야 합니다. 먼저 기운띠는 돼지띠, 토끼띠, 말띠입니다. 돼지띠는 해수로 여러분의 미토와 해미 합목을 이루는 귀한 인연입니다. 해수는 수생목의 원리로 여러분의 을목에게 생명의 물을 공급하는 존재입니다. 돼지띠 분들은 여러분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일을 도모하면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며 좋은 결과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재물이나 사업과 관련된 일에서 돼지띠의 조언을 구하시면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돼지띠 분들은 순수하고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과 깊은 신뢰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십이월에 돼지띠 친구나 동료가 있다면 자주 만나고 소통하시면 서로에게 긍정적인 기운이 흐를 것입니다. 식사 약속을 잡거나 차 한 잔 나누는 시간을 가지시면 마음도 편안해지고 좋은 아이디어도 떠오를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묘목으로 여러분의 미토와 해묘미 삼합목국의 일부를 이룹니다. 비록 해수가 없어 완전한 삼합은 아니지만 묘와 미는 목기로 서로 통하는 형제와 같은 관계입니다. 토끼띠 분들과 함께 있으면 자연스럽게 편안함을 느끼고 소통이 잘 됩니다. 토끼띠는 섬세하고 지혜로운 성향이 있어 여러분이 고민하는 문제에 대해 좋은 해결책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인간관계의 갈등이나 복잡한 상황에서 토끼띠의 중재와 조언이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토끼띠는 예술적이고 감각적인 면이 뛰어나 문화생활이나 취미 활동을 함께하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십이월에 토끼띠 분들과 전시회나 공연을 관람하거나 독서 모임 같은 활동을 함께하시면 서로의 감성이 풍요로워지고 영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적으로도 토끼띠와 파트너십을 맺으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오고 세심한 부분까지 챙길 수 있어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말띠는 오화로 여러분의 미토와 오미육합을 이루는 최고의 귀인입니다.
육합은 육십 갑자에서 가장 강력한 조화의 관계로 천생연분이라 불립니다. 오화는 남방의 화 기운으로 여러분의 미토를 따뜻하게 생하며 화생토의 완벽한 상생관계를 만듭니다. 말띠분들은 여러분에게 열정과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존재입니다. 침체되거나 의욕이 떨어질 때 말띠 친구를 만나면 다시 힘을 얻고 앞으로 나아갈 용기가 생깁니다. 말띠는 활동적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여러분의 소극적인 면을 보완해주고 적극적으로 행동할 수 있게 이끌어줍니다. 십이월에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말띠 분께 상담을 구해보세요. 그들의 명쾌하고 직설적인 조언이 길을 밝혀줄 것입니다. 또한 말띠와 함께 운동을 하거나 야외 활동을 하면 건강운도 상승하고 스트레스도 해소됩니다. 사업 파트너로도 최상의 조합이며 연애나 결혼 궁합에서도 가장 이상적인 상대입니다. 말띠 배우자나 연인이 있으시다면 십이월에 특별히 더 애정을 표현하고 감사함을 전하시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상극띠는 소띠입니다. 소띠는 축토로 여러분의 미토와 축미상충을 이루는 가장 주의해야 할 관계입니다. 상충은 정면으로 부딪히는 기운으로 서로를 극하고 소모시킵니다. 축토와 미토는 같은 토 기운이지만 축은 겨울에 차갑고 습한 토이고 미는 여름에 따뜻하고 건조한 토로 성질이 정반대입니다. 이 두 기운이 만나면 충돌이 일어나고 균형이 깨지게 됩니다. 십이월은 특히 정해월과 무자월로 수 기운이 강한데 축토가 더해지면 축자반합수로 차가운 기운이 배가됩니다. 따라서 십이월 중에 소띠분들과의 관계에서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소띠는 성실하고 근면한 장점이 있지만 고집이 세고 완고한 면도 있어 여러분과 의견이 부딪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로 자기 주장을 굽히지 않아 감정적인 대립으로 번질 수 있으니 대화할 때는 한 발 물러서는 여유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소띠와 직장 동료라면 업무적으로 명확한 선을 긋고 감정을 개입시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해야 한다면 역할 분담을 확실히 하고 문서로 기록을 남기는 것이 나중에 분쟁을 예방합니다. 소띠 상사가 있다면 보고할 때 더욱 철저히 준비하고 논리적으로 설명하시길 바랍니다. 감정적인 호소보다는 객관적인 데이터와 근거를 제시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소띠 부하 직원이 있다면 지시를 명확하게 전달하고 그들의 의견도 충분히 들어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일방적인 지시는 반발을 불러올 수 있으니 대화와 설득을 통해 협력을 이끌어내시길 바랍니다. 사업 관계에서 소띠와 계약을 맺어야 한다면 십이월은 가능하면 피하시고 내년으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부득이하게 진행해야 한다면 계약서의 모든 조항을 꼼꼼히 검토하고 제삼자의 조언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구두 약속은 절대 금물이며 반드시 문서화하고 증인을 세우는 것이 안전합니다. 금전 거래는 특히 조심해야 하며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는 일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소띠 친구나 지인에게서 투자 권유를 받더라도 충분한 검증 없이 결정하지 마시고 신중하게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가족 중에 소띠가 있다면 십이월에는 자주 부딪힐 수 있습니다. 소띠 배우자와는 사소한 일로 다툼이 생기기 쉬우니 말을 아끼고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서로 다른 의견을 존중하고 타협점을 찾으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소띠 자녀가 있다면 그들의 입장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일방적인 훈계보다는 대화로 풀어가시길 바랍니다. 소띠 부모님이 계시다면 효도를 다하되 의견 충돌이 생길 때는 순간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시간을 두고 천천히 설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 간의 갈등은 길게 가지 않도록 빨리 화해하고 용서하는 것이 서로에게 이롭습니다. 소띠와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감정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상충의 기운은 자칫 감정을 격하게 만들어 후회할 말이나 행동을 하게 할 수 있습니다. 화가 날 때는 잠시 자리를 피하거나 심호흡을 하며 마음을 진정시키시길 바랍니다. 소띠를 대할 때는 항상 공손하고 예의 바른 태도를 유지하시면 큰 충돌을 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띠와 함께 있을 때는 피로감이 쌓이기 쉬우니 만남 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마음을 정화하시길 바랍니다. 십이월의 행운 색상은 빨강, 주황, 분홍색입니다. 이 세 가지 색상은 모두 화 기운을 나타내며 을목인 여러분을 따뜻하게 비춰주고 생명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음양오행에서 목생화 화생토의 순환 고리를 만들어 여러분의 운기를 상승시키는 핵심 색상들입니다. 먼저 빨강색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빨강은 정화의 강한 양기를 상징하며 남방 오행의 화를 대표하는 색입니다. 을목이 정화를 만나면 목화통명이라 하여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재능과 능력이 세상에 드러나게 됩니다. 빨강색은 활력과 열정, 생명력과 추진력을 가져다주는 색으로 침체되어 있거나 의욕이 떨어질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외출하실 때 빨간 스카프나 목도리, 모자를 착용하시면 좋습니다. 특히 길일에 빨간색 소품을 착용하시면 기운이 배가 됩니다. 빨간 장갑이나 양말도 좋은데 손과 발은 기혈순환의 말단이라 이곳을 따뜻하게 하면 전신의 기운이 활성화됩니다.
집안 인테리어로는 빨간 쿠션이나 담요, 커튼, 러그 등을 배치하시면 공간 전체의 기운이 따뜻해지고 가족 간의 소통도 활발해집니다. 거실이나 현관에 빨간 꽃을 두시는 것도 좋은데 특히 동백꽃이나 카네이션 같은 붉은 꽃은 화 기운을 강화시켜줍니다. 빨간색 과일인 사과나 석류, 토마토를 자주 드시는 것도 내부에서 화 기운을 보충하는 방법입니다. 식탁보나 찻잔을 빨간색으로 사용하시면 식사 시간이 더욱 따뜻하고 즐거워집니다. 다만 빨강은 강한 색이므로 너무 많이 사용하면 오히려 조급해지거나 흥분될 수 있으니 적절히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황색은 화와 토가 조화를 이루는 색으로 빨강보다 부드러우면서도 따뜻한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주황색은 해가 뜨고 지는 시간의 색으로 희망과 활력, 창의성을 상징합니다. 을목에게 주황색은 목생화로 자신의 기운을 발산하면서도 화생토로 안정감을 얻는 균형 잡힌 색상입니다. 주황색 계열의 옷을 입으시면 얼굴이 밝아 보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이고 친근한 인상을 줍니다. 십이월의 모임이나 송년회에 주황색 니트나 블라우스를 입고 가시면 대인관계운이 상승하고 좋은 인연을 맺을 수 있습니다. 주황색 스톨이나 머플러는 목을 따뜻하게 하면서 패션 포인트가 되어 일석이조입니다. 실내에서는 주황색 조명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특히 침실이나 서재에 주황빛 램프를 두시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창의적인 생각이 잘 떠오릅니다. 주황색 노트나 다이어리를 사용하시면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의욕이 생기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주방에서는 주황색 그릇이나 컵을 사용하시면 식욕이 증진되고 소화도 잘 됩니다. 오렌지나 감, 당근, 호박 같은 주황색 식품을 자주 섭취하시면 비타민도 보충되고 화토의 기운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주황색은 사교성을 높여주는 색이므로 중요한 미팅이나 상담이 있는 날 주황색 소품을 지니시면 대화가 잘 풀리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분홍색은 부드러운 화기로 여성스러움과 온화함, 사랑과 포용을 나타내는 색입니다. 분홍색은 빨강의 강한 기운을 백색의 금 기운으로 부드럽게 조화시킨 색으로 을목에게는 매우 편안하고 친근한 색상입니다. 분홍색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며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내의나 잠옷을 분홍색으로 선택하시면 몸을 따뜻하게 하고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분홍색 속옷을 입으시면 여성 건강에 좋고 애정운도 상승합니다. 분홍색 양말이나 수면 양말을 신고 주무시면 발이 따뜻해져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침구를 분홍색으로 바꾸시는 것도 좋은데 침대 시트나 베개 커버, 이불 커버를 분홍색으로 하시면 침실이 포근하고 평화로운 공간이 됩니다. 분홍색은 관계 회복과 화해의 색이기도 하므로 가족이나 연인과 갈등이 있었다면 분홍색 선물을 주고받으시면 관계가 회복됩니다. 분홍색 꽃다발이나 카드를 전달하시면 마음이 전해지고 오해가 풀립니다. 분홍색 텀블러나 물병을 사용하시면 물을 자주 마시게 되어 건강에도 좋고 수분 보충으로 피부도 촉촉해집니다. 분홍색 복숭아나 자몽, 수박 같은 과일을 드시면 수분과 비타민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핸드폰 케이스나 지갑을 분홍색으로 바꾸시면 매일 사용하는 물건에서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분홍색은 자기 사랑과 자존감을 높여주는 색이므로 자신감이 떨어지거나 위축될 때 분홍색 옷을 입으시면 마음이 회복됩니다. 이 세 가지 색상을 일상에서 골고루 활용하시되 상황에 따라 선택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고 추진력이 필요할 때는 빨강을, 사람들과 만나고 소통해야 할 때는 주황을, 마음의 평화와 휴식이 필요할 때는 분홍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세 가지 색을 함께 조합하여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빨간 니트에 주황색 스카프, 분홍색 가방을 매치하시면 화 기운이 삼중으로 강화되어 매우 강력한 행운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집안 곳곳에 이 세 가지 색의 소품을 배치하시면 공간 전체가 따뜻하고 생동감 넘치는 에너지로 가득 차게 됩니다. 색상 외에도 이 색들이 가진 상징을 마음속에 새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빨강의 열정, 주황의 희망, 분홍의 사랑을 항상 가슴에 품고 계시면 외부의 어떤 어려움이 와도 이겨낼 수 있는 내면의 힘이 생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실 때 오늘은 어떤 색의 기운이 필요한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고 그에 맞는 색을 선택하시면 하루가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로워집니다. 십이월 한 달 동안 이 행운의 세 가지 색상과 함께 하시면 추운 겨울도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고 한 해를 아름답게 마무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십이월의 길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삼일은 음력 시월 십사일 병오일입니다. 병화와 오화의 강한 화 기운이 을목을 생하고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이날은 중요한 약속이나 계약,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오화는 여러분의 미토와 육합을 이루어 귀인의 도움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십이월 칠일은 음력 시월 십팔일 경술일입니다.
경금과 술토의 조합인데 술토는 화고의 기운을 담고 있어 따뜻한 토의 성질을 가집니다. 을경합금이 이루어지지만 술토가 중재하며 안정적인 기운을 만듭니다. 재물관리나 저축을 시작하기 좋은 날입니다. 십이월 십일일은 음력 시월 이십이일 갑인일입니다. 갑목과 인목의 목 기운이 강한 날로 여러분의 을목과 갑을 병행하며 형제처럼 힘을 합칩니다. 인오술 삼합화국의 시작이기도 하여 생명력이 왕성하고 활동하기 좋은 날입니다. 건강관리나 운동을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십이월 십오일은 음력 시월 이십육일 무오일입니다. 무토와 오화의 조합으로 화생토의 기운이 충만합니다. 오미육합이 성립하여 대인관계가 원활하고 즐거운 만남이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송년 모임이나 친목 활동을 하기에 적합합니다. 십이월 이십삼일은 음력 십일월 사일 병인일입니다. 병화와 인목의 만남으로 목화통명이 이루어지는 매우 밝고 길한 날입니다. 인목은 을목의 형제이자 뿌리가 되어주며 병화는 태양처럼 비춰줍니다. 새해 계획을 세우거나 중요한 결정을 하기 좋은 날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은 음력 십일월 팔일 경오일입니다. 경금과 오화의 조합인데 오화가 경금을 제어하며 균형을 이룹니다. 오미육합이 다시 형성되어 귀인운이 강한 날입니다. 연말 정산이나 마무리 업무를 처리하기에 좋으며 가족과 함께 따뜻한 시간을 보내기에도 적합합니다. 이 여섯 개의 길일을 활용하셔서 중요한 일정을 잡으시거나 새로운 시도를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빨강, 주황, 분홍의 행운 색상을 함께 활용하시면 더욱 강력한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십이월을 보내시면서 명심하셔야 할 것은 한 해의 마무리를 잘하는 것이 내년의 시작을 결정한다는 점입니다. 올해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보다는 여기까지 오신 것에 대한 감사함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을미년생 양띠 여러분은 태생적으로 온화하고 인정이 많으시며 주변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주는 따뜻한 기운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런 여러분의 장점이 십이월에도 빛을 발할 것이고 많은 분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명리학의 핵심은 하늘의 기운을 읽고 그에 맞춰 조화롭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음양오행이 끊임없이 변화하고 순환하듯 우리의 삶도 오르막과 내리막을 반복합니다. 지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더라도 반드시 좋은 때가 옵니다. 십이월의 정화와 해수는 여러분에게 따뜻함과 생명력을 동시에 선물하고 있습니다. 이 기운을 잘 받으시어 건강하고 행복한 연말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무자월로 접어들면서 차가운 기운이 강해지더라도 여러분 안에 있는 따뜻한 목화의 기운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겨울의 추위가 아무리 강해도 땅속의 씨앗은 봄을 기다리며 생명력을 간직하고 있듯이 여러분도 내면의 힘을 키우시는 시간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고 내년을 준비하는 성찰의 시간을 가지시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는 더욱 큰 발전과 성장이 있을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 따뜻한 시간을 보내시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을목의 부드러움으로 서로를 감싸주고 미토의 포용력으로 이해해 주신다면 어떤 어려움도 함께 극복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연말에는 부모님이나 어르신들께 더욱 관심을 가지시고 안부를 여쭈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작은 관심과 사랑이 여러분에게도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재물에 대해서는 욕심을 줄이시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있는 것에 만족하고 나눌 수 있는 여유를 가지신다면 오히려 더 큰 재물이 찾아올 것입니다. 작은 기부나 나눔을 실천하시면 음덕이 쌓여 내년에 좋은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재물도 덕으로 얻는 것이 가장 오래간다고 말합니다. 건강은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몸이 건강해야 모든 일을 할 수 있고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십이월에는 특히 보온에 신경 쓰시고 무리한 일정은 피하시길 바랍니다. 충분한 수면과 영양가 있는 식사로 체력을 유지하시고 스트레스는 적절히 해소하시길 바랍니다. 자연과 가까이 하시고 햇볕을 쬐시는 것만으로도 화 기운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소중하고 귀한 존재입니다. 세상에 태어나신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입니다. 때로는 외롭고 힘들 때도 있지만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우주의 기운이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은 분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달빛 신녀도 언제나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하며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십이월 한 달 동안 여섯 번의 길일을 잘 활용하시고 행운의 색상을 생활 속에서 실천하시며 기운띠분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상극띠와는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불필요한 마찰을 피하시는 지혜를 발휘하시길 바랍니다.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원리를 이해하시고 자연의 흐름에 순응하시면 어떤 어려움도 지혜롭게 헤쳐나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이 흘린 땀과 눈물, 노력과 인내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여러분의 성장을 위한 과정이었고 더 나은 내일을 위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자신을 믿으시고 앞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을미년생 양띠분들에게 매우 좋은 해가 될 것입니다. 병화와 오화의 강한 화 기운이 여러분의 을목을 찬란하게 비춰줄 것이고 새로운 기회와 성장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건강, 재물, 사랑, 가족, 무엇이든 좋습니다. 여러분이 남겨주신 소원을 보며 제가 정성을 다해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우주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 모두에게 전달되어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달빛신녀 채널을 찾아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십이월이 따뜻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건강과 평안이 항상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